자, 구찌 이제 오늘부터 울지 않기로 했어요. 자, 구찌 보면 오늘부터 덕순이처럼 우아하게 이렇게 포즈를 잡고 쉬기로 했습니다. 아유, 덕순이 잘 어울린다. 아니, <laughs> 구찌. 아이고, 구찌 잘 어울린다. 덕순이처럼 양쪽 다리를 이렇게 교양 있게 딱 꼬고 앉아있으니까 너무 부티나게 보여요. 구찌, 그치? 자, 이 상황에서 우리 구찌가 약간만 얼굴 표정을 편안하게 하면 덕순이하고 거의 일치할 텐데, 네, 포즈는 우아하고 교양 있지만 표정은 아직도 울상이에요. 구찌야! 우아하게 이렇게 포즈 잡았으면 표정도 우아하고 여유 있고 그래야 되는데 얼굴이 울상이면 어떻게 하니 우리 구찌. 그치? <laughs> 그치?